자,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자유민주당 국정원 정상화위원장 최수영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 아, 대학교 아, 공과대학을 일찌감치 졸업하신 아, 육십 년대 학번이니까 아, 대단히 아, 연배가 있으신 대선배님이시죠. 아, 이철영 선배님께서 또 보내주신 아, 글이 있습니다. 바로 아, 중우정치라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중우정치가 뭡니까? 중이라는 것은 무리, 대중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우라는 것은 아, 어리석을 우자다 얘기죠. 아, 보통 우리가 편지 쓸 때 아, 누구누구 현재 존현 그러면 아, 누구누구 아, 현명한 아우님 보시, 보시시오 이렇게 해서 보내고요. 그 다음에 또 보낼 때는 아, 아무아무개 우형 보냅니다 해서 우형 그러면 아, 자기 자신 낮춰서 어리석은 형님이 보냅니다. 아, 이런 식의 의미가 될 텐데요. 그러면 이 중우정치, 우리나라는 여기 해당이 없, 없겠습니까? 자, 이철영 선배님이 보내주신 글은요. 집단지성은 없다. 세뇌당한 군중만 득실거린다. 또 중우정치인가 하는 짧은 글이 되겠습니다. 자, 군중은 진실을 갈망하지 않는다라는 제목입니다. 군중은 진실을 갈망하지 않는다. 아, 이재명이 대통령을 향해 말로 해서 안 되면 내쫓아야 한다. 이미 나라의 망조가 들었다는 막말을 쏟아내자 조국이도 나서서 윤정권 조기 종식을 외치고 있습니다. 재판 중이거나 이심에서 징역 이 년형을 선고받은 피고인이 법적 사유도 없는 대통령 탄핵을 선동하고 있으니 이 나라에 망조가 든 것이 분명합니다. 아, 이런 서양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There is nothing right in his left brain and nothing left in his right brain. 그의 좌뇌에는 옳은 것이 없고 우뇌에는 남은 게 없다입니다. 자, there is nothing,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죠. There is nothing right in his left brain. 왼쪽 좌측 뇌에는요, nothing brain. 그러니까 옳은 것이 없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nothing left in his right brain. 우뇌 쪽에는 남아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총선 때마다 이런 골빈 인간들이 한자리 한자리 차지하려고 쏟아져 나와서 온갖 해괴한 소리로 국민을 기만하고 선동을 합니다. 아, 프랑스 사회심리학자 귀스타프 르봉, 아, 군중은 결코 진실을 갈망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누구든 그들에게 환상을 심어주는 자는 지배자가 되고 누구든 그들의 환상을 깨려는 자는 희생자가 된다라고 하면서 군중의 행동은 개인의 합리성 대신 맹목적 감정에 휘말려 지적 도덕적으로 저열화된다라고 했습니다.
선거판에 허위 선동이 판치는 이유입니다. 유권자가 군중 심리의 환상에서 깨어나야 나라가 삽니다. 자, 이상은 우리 시민 또 언론연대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우리 대선배신 이철영 선배님께서 보내주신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자, 국민 여러분, 지금 음, 본문에서도 말씀 올렸던 것처럼요, 여러분들께서 나태해지시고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어, 개 돼지보다 못한 자들에게 표를 줘서 여러분들 수준을 스스로 이렇게 끌어내리시면요, 결국 어, 개돼지만도 못한 것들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지배를 받게 되죠. 자, 그러니까 결국 이것은 뭐냐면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게 되고, 자, 지금 어, 여러분들 수준보다도 못한 것들이 여러분들을 대표하는 대표자가 돼서 자, 국회 또 입성을 하게 되고, 또 이런 또 망나니들의 또 해프닝들이 쇼가 또 벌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재명, 이 사람은 지금 감방에 가 있어야 될 사람이죠. 조국 마찬가지입니다. 조국이는요, 지금 제가 이렇게 듣다 보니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조국이와 정경심이가 아이들 대학 보내기 위해서 스펙을 만드느라고 무슨 어디 봉사했다, 어디 뭐 대학원에서 무슨 논문을 써서 냈다, 뭐 이따위 것들 가짜로 만드는 경력들 있잖아요. 그런 집이 한두 집이었냐고 이렇게 얘기해요. 뭐 강남에 서초구에 살고 있는 소위 엘리트 엄마 아빠를 둔 그런 집 애들이 뭐 외국어 고등학교다 대학교 수시로 가면서 다 그런 식으로 간 거 아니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런 엄마 아빠를 두지 못한 애들은 영원히 흙수저로밖에 살 수 없습니까? 그리고 그런 것들이 아, 조국이만 한 게 아니고 여러 사람들이 그런 동일한 범죄를 해서 어, 서울대를 보내고 연고대 보내고 스카이 보내고 카이스트 보내고 했기 때문에 아, 그런 건 지나간 일이니까 묻어두어도 되겠다는 말씀입니까? 아, 그런 얘기하면 안 되겠죠. 자, 조국이의 딸, 아들을 통해서 어, 누군가는 그들 때문에 가고 싶은 학교 못 갔어요. 제 말이 맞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거짓말로 스펙을 만들고, 딱 거짓말로 조국이는 서류를 작성했을 뿐만 아니라요, 조국이는요, 진짜 큰 죄는 사모펀드를 만든 거예요. 펀드. 그 펀드 관련해서는 아마 문갑식 기자가 방송한 것을 보셨던 분은요, 어, 얼마나 조국이가 음침하고 정말로 사악한 범죄자였음을 이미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은요, 잊어버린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언제 그런 일이 있었냐라고 지금 전혀 생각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아, 망조가 들어도 이게 지금 망조가 들었는지 뭔지도 몰라요. 대중들이 바보가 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중우정치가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민주정치의 민주주의의 폐해는 아, 바로 이런 파행적인 결과로서 중우정치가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한 점이에요. 자, 그러니까 국민 여러분들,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들이 얼마나 지혜롭고 현명한 국민들입니까? 자, 여러분들이 이번에 사월 십일 날요, 함부로 표를 행사하시면 안 됩니다. 함부로. 아, 그리고 어차피 지금 전라도는 어떻게 더 이상 incurable, 치료할 수 없는 상태로 가버렸어요. 왜? 그 김대중 사상에 의해서 완전히 저기는 딴 나라 사람들처럼 되어버렸다고요. 물론 전라도 사람 중에서도 정, 정신이 똑바로 박힌 사람이 있어요. 아, 예를 들면 정재학 시인 같은 분들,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어, 박주선 씨 같은 사람들, 혹은 김경재 같은 사람들, 전라도 사람이라 하더라도 아, 정신이 제대로 돌아온 사람들이고 바른 사람들이시죠. 자, 그런데 많은 숫자가 아직도 그 꿈에, 헛꿈에 사로잡혀서 아직도 올바른 판단을 못하고 있는 것이죠. 아, 무조건 아따 우리 김대중 선상들 후예들 아닌가 봐 하면서 어, 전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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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어, 무조건 찍어대요. 과연 그래서 전라도가 얼마나 발전했는지 모르겠는데 김대중이가 대통령 되고 나서부터는 좀 나아진 게 많죠. 아, 지금은 전국의 관공서에, 경찰 조직에, 군 조직에, 또 국가정보원 조직에 엄에 겁나게 많은 전라도가 들어가 있죠. 국정원 같은 경우도 어 제가 그리고 그 조직에 있어봤지만 김대중 시절에 하도 많은 전라도 씨앗들을 심어놔서 지금 걔네들이 다 중간 이상 허리가 돼 있다고. 그러니까 국정원은 개혁될 수가 없는 조직이에요. 절대로. 예. 자, 그렇듯이 오늘 아, 집단지성이 발휘가 되면서 중우정치로 흘러버린, 즉 국민 여러분 한 분 한 분께서 올바른 판단을 못하시고 그릇된 결정과 결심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앞날이 그만큼 피폐해지고 망가지고 어, 잘못되면 베네수엘라처럼 혹은 아르헨티나처럼 망하는 겁니다. 어, 베네수엘라나 아르헨티나는 땅 넓이도 있고 지하자원도 풍부하고 하지만 우리는 그런 곳조차도 없는데 이 지구상에서 가장 악랄한 국제 테러 범죄 집단과 대치하고 있는 상황, 북한 괴뢰와 대치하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국민 여러분들이 올바르지 못한 판단을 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바로 아, 진보적인 사회가 되겠죠. 그 진보적인 사회는 원래 실체는 뭐죠? 바로 공산주의 사회가 되는 것입니다. 아직도 이 나라를, 이 사회를 진보와 보수로 나누는 것에 합당한 기준점이라 생각하는 이런 바보 얼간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국민 여러분, 진보 보수로 나누는 건요, 공산주의자들이, 공산당이 공산주의를 뿌리박고 공산화시키기 위해서 지금 네 편 내 편 가르는 교란 책동에 지나지 않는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런 모든 것들은요, 평양의 지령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서 대한민국 전체를 뭘 하기 위한, 적화 통일시키기 위한, 공산화시키기 위한 하나의 순서에 지나지 않는데, 자, 이것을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저들의 달콤한 교언 영색에 넘어가서 헐렐레 하고 있는 얼빠진 기회주의자들이 이 땅에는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그 기회주의자가 소위 말하는 voting swing이라고 하는, 응? 소위 말하는 중간파라고 하는 사람들이 한 사십 퍼센트 된다 그러는데요. 그 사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이렇게 낮은 수준의 저급한 생각에 사로잡혀 있다. 뭐가 뭔지도 구분 못하면서 돈 나눠주면 헬렐레 좋아하고, 무슨 기본소득 준다 그러면 좋아하고, 그게 전부 다 자기가 낸 혈세에서 빠져나가는 건 생각 못하고 그저 공짜라니까 양잿물이라도 먹겠다는 듯이 이렇게 좋아하면서 나라의 정신문명이 피폐해지고 썩어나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런 삶을 살면서 차베스가 망가뜨린 베네수엘라처럼 되고 싶습니까? 아니면 에바 페론이 망가뜨린 아르헨티나처럼 되고 싶으십니까? 자, 지금 아르헨티나의 베네수엘라의 그 아름답고 예쁜 아가씨들이 뭐하고 먹고 살죠? 그렇죠. 매춘을 해서 몸을 팔아서 먹고 살고 있어요. 그나마도 있는 사람들은 유럽으로 미국으로 다 도망가 버렸죠. 자, 그러면 대한민국 사회도 앞으로 다시금 일본 아저씨들이 와서 현지 쳐두는 사회, 중국 아저씨들이 와서 대한민국 여성들을 성적으로 유린하고 매춘시켜서 성놀이개로 삼아가는 그런 사회가 되고 싶으십니까? 우리나라 젊은 사람들이 기껏 중국에 돈 있는 사람들 발이나 닦아주고 발 마사지 해주고 안마해주는 이런 노비들이 되어서 그런 삼류도 아닌 오류, 육류, 칠류의 저급한 사회를 살아가도록 여러분들의 후손에게 그런 기회를 만들어주고 싶으세요? 그럼 하세요. 조국이를 표를 주시고 이재명이 비례연합당에 표를 주시고 이렇게 하세요. 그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의 후손들을 노예로 만드시고 여러분들의 후손들을 매춘부로 만드세요. 아, 그러면 대한민국이 정말로 살기 좋아지겠네요.
외국놈들한테 어, 매춘해서 먹고 사는 나라, 어, 발마사지고 먹고 사는 나라. 자, 그 위대한 문화강국, 과학강국, 기술강국 대한민국 어디 가고 어쩌다 그런 거지의 나라가 되도록 만드시겠습니까? 바로 여러분들이 결정하실 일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러면 거꾸로 간첩 잡기를 원하세요? 국회가 공산주의 간첩들에 의해서 전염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까? 그러면 사표가 왜 사표가 된다고 그럽니까? 삼십삼 비례대표 자유민주당의 표를 몰아주시면 그게 왜 사표가 됩니까? 바로 그것은 이 나라를 구하는 지름길이 됩니다. 심지어 무슨 당이 육 퍼센트 나오고 자유민주당은 이 퍼센트가 나오기 때문에 <laughs> 그 잘못된 여론에 속아서, 심지어는 제가 물어보면요, 우리 국가정보원 출신들도 그런 생각 가져요. 왜? 현장을 안 가보니까. 에? 전역하고 나서 그냥 따뜻한 길로만 다녀보니까 알 수가 없죠. 알 수가 없다고요. 그저 피상적으로 겉모양만 보고 얘기하게 되는데, 국민 여러분, 아직까지 자유민주당이 삼 퍼센트 미만으로 나온 적이 없어요. 지금 뭐 그 유튜버가 얘기하는 그쪽은요, 그 유튜버가 전광훈 목사로부터 경제적인 도움을 받고 있는 유튜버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저기 솔직하지 못한 그런 통계를 가지고 그걸 들어가면서 뭐 어디는 육 퍼센트니까 글로 몰아주면 사표가 안 되고, 고용주가 있는 뭐 자유민주당은 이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뭐 글로 몰아주면 사표 된다? 그거 정말 당치도 않은 바보 얼간이 같은 소리들이죠. 자, 국민 여러분, 아, 지금 우리가 비례대표로 등장하지 않는 아, 실질적인 브레인 조직, 아, 경륜과 경험을 쌓아서 그야말로 대한민국 최고 수준의 분야별 전문가가 제일 많은 정당이 어디냐 물어보시면요, 바로 자유민주당입니다. 자유민주당입니다. 국방, 외교, 안보, 그 경제, 교육, 사회, 문화, 뭐 스포츠 분야까지도 인재가 즐비하게 있는 곳이 자유민주당인데, 자, 우선 당대표부터 비교해 보십시오. 이재명 법률가라고 법조인을 할 수 있나요? 그러면 고용주하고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자, 한동훈도 법률가라고 할 수 있겠네요. 검사 출신이니까. 그러면 자, 한동훈과 고용주 대표를 비교해 보세요. 어떻게 됩니까? 비교 상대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이낙연이? 뭐 이준석이 걔도 뭐 당대표인가? 그럼 그런 사람들하고 고용주하고 비교해 보세요. 이게 저울 때가 같이 올려놓고 잴 수가 있, 있다고 생각하세요?
경륜으로 보나 한 일로 보나 국가관으로 보나 역사관으로 보나 지금까지 해온 행동, 실질적인 행동 그 저 실적으로 보나 비교 상대가 안 되죠. 어떻게 전과사범 이재명 같은 듣보잡의 저 잠범하고 고영주같이 결기 있는 공안검사장하고 비교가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또 한동훈이 같이 새털같이 가벼운 저런 애들하고 고영주 검사장하고 비교가 됩니까? 이낙연, 서울법대 나온 기자 출신이죠. 동아일보. 그러나 기자들한테 물어보세요. 얼마나 비루하고 돈 쓸 줄 모르고 욕심 많고, 또 지금 최근에 나온 건 이낙연 씨 같은 경우는 뭐 저 관악구 일대 그, 그 형제들이 지니고 있는 뭐 오피스텔 뭐 여러 가지 집들 부동산이 뭐 몇 채라고요? 수백 채가 된다 그런 것 같던데. 자, 이런 사람들하고 있는 그 조직에 따라다니는 그 안에 있는 사람들, 이번에 비례대표 나왔든 안 나왔든 그게 다가 아니지 않습니까? 왜? 어, 비례대표들 가운데는 뭐 돈을 내야 또 비례대표 해주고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데 국민 여러분, 몇몇을 보나 이 나라를 공산화로부터 건질 수 있는 곳은요, 자유민주당밖에 없어요. 고영주 검사장 한 분만 들어가더라도요, 그 무서운 독사들이요, 땅꾼을 보면은 애들이 갑자기 꼬리를 착 감고 저항 못합니다. 그러니까 고영주 검사장이 들어가면은 혼자 들어가시나? 그 보좌관들도 따라 들어가잖아요. 누가 들어가 있어요? 고영주 검사장을 백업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한 명의 입법 의원이 이백구십구 명이 탱자탱자 놀고 반정부 시위 벌이고 체제를 전복하기 위해서 그런 짓을 하더라도요, 그걸 제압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극명한 사례가 뭐예요? 통진당 없앴잖아요. 전교조 없앴잖아요. 한청년 해산시켰잖아요. 그 누가 있어요? 검찰총장이 했어요? 서울지검장이 했습니까? 당시 공안, 공안부의 그 저 연구위원인가 기획관인가로 계셨던 고영주 검사가 하신 거예요. 혼자 한 겁니다. 이천 명이 넘는 검사가 있었지만요, 고영주 검사를 제외하고 어느 누구도 그걸 갖다가 연구하거나 제대로 파헤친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고영주 혼자 한 거예요. 그랬는데도 이 나라의 역사의 흐름을 바꿔놨었어요. 자, 그러니까 자, 지금 이준석이 같은 애들이 국회에 들어간다 그거 하겠어요? 유승민이 김무성이 같은 이런 철새들이 들어가면 하겠어요? 홍준표 같은 사람이 들어간다고 하겠어요? 누가 하겠어요? 이재명이 들어간다고 그거 합니까?
종로구에 나는 최재형 씨가 뭐 감사원장도 하고 있지만 최재형 같은 사람은 그런 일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황운하 같은 짭새 출신의 그런 국회의원이랍시고 그런 애들이 국회 가면 할 수 있나요? 아니면 지금 그 지금 현재 국힘당에 있는 김도읍이라든지 뭐 정점식이라든지 또 누굽니까? 강원도의 그, 어, 유, 유 누구죠? 유상범. 이런 친구들이 검찰 출신이라고 한다 해도 고영주 검사처럼 좌익들, 간첩들을 잡아본 적도 없고 그런 일 해본 적이 없어요. 통진당 잔당이 일망타진 안 된 이유 아시죠? 이제 제가 고영주 대표님과 이렇게 대담하면서 이미 국민 여러분들에게 많이 알려줬어요. 당시 국정원장도 국정원 차장도 책임을 미루고 검찰총장도 책임을 미루고 대통령실에서도 똑같고 나중에 알아봤더니 민정수석하던 우병우가 귀찮다고, 어? 자꾸 그런 거 하게 되면은 후배들이 선배님을 싫어한다고 선, 선배님을 갖다 이제 어, 불편해한다고 그러면서 고영주 검사장 대선배한테 우병우 같이 그 네 가지가 없는 자식이 어, 그런 그 건방진 요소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에 통진당 잔털들을 제거를 못함으로 해서 촛불혁명 일어날 수 있는 동인을 줬고 문재인이 같은 저 정말 쓰레기보다 못한 간첩이 이 나라를 전복시키게끔 도움을 줬던 거예요. 결국 박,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게 하는 그 마중물을 준 거죠. 그러니까 우병우는 뭐 깜빵 생활 한 건 뭐 죄를 받았다 하지만 당시 민정수석으로 있으면서 그 통진당 잔털들을 제거하지 못한 데 대해서 우병우는 죽는 날까지 이 나라의 역사 앞에서 석고대죄 돼야 돼요. 자식이 말이야 뭐 처갓집이 좀 돈이 있으니까 또 이제 나와서 뭐 정치를 한다 뭐 한다 또 기웃기웃 하는 모양인데, 우병우 자네 말이야 앞으로 조심해. 응? 고영주 선배님한테 뭐? 그러니까 후배들이 싫어한다고? 어디다 대고 이 자식이 말이야, 응? 아버지 같은 대선배 앞에서 나이도 어린 놈이 말이야 민정수석 그따위 게 뭐 이렇게 대단한 자리라고 그 자리에 앉아서 선배님 앞에서 그런 망언을 짓거리나? 우병우 자네는 말이야 죽는 날까지 대한민국 역사와 박근혜 대통령님 앞에서 석고대죄 드려. 한 번 어디도 또 기어나와서 어? 얼씬거리고 다니게 되면 우리가 그냥 안 둘 테니까 말이지.
국민 여러분, 이것처럼요, 이 검찰 조직에 이 특수부 출신 아이들이 겁도 많고 용렬하고 비급하고, 그리고 이 우리의 주적 간첩들과 싸워서 이길 마음이 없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나라가 이 모양 이 꼴로 지금 좌익들이, 간첩들이 득실거리는 희한한 세상이 됐어요. 누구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미 권력은 대통령 손을 떠났다. 대중의 손에 넘어갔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지 몰라도 이 나라는요, 어디까지나 대통령 중심제로 이끌어갈 수밖에 없는 나라예요. 자, 이거를 갖다가 무시해버리고 내각 책임제로 가겠다. 심지어 낮은 단계의 고여 연방제로 가겠다. 이따위 헛소리를 하는 자들이 아직도 있는 모양이던데, 제가 지금 이, 이 순간에 지금 선거를 며칠 앞두고 딱 보면요, 참 윤통이 사람 쓸 줄 모르는 게, 어, 초창기에 한덕수 고영주를 저울질하면서 서로 그 국무총리 시키려고 할 때 고영주 선배는 거절했다 그러는데 한덕수 씨 잘 지명했어. 왜냐면 한덕수 총리 같은 분들은 공무원에 딱 체질이 맞는 사람이에요. 왜? 영혼이 없이 사는 사람들이니까. 그때그때 밥 주고 이거 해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잘하는 직업 공무원들이니까. 그러니까 고영주 같은 분은 국무총리 할 사람이 아니죠. 그러면 고영주 같은 선배님한테 국정원장을 맡겨야지. 응? 그 무슨 공안 업무도 안 해보고 외교부 내에서도 겁쟁이 쫄보라고 소문난 사람을 갖다가 모타리도 요만한 쬐만한 사람을, 어? 그런 사람을 갖다가 국정원장 앉히고, 지금은 또 어디 그, 어? 전쟁터 나가서 이게 화살 한번 안 써보고, 어? 격검 한번 안 해본 그런 얌생이 같은 오빠를 갖다가 지금 국정원장 앉혀놓고 뭘 하겠다는 거죠. 일찌감치, 어? 전설의 공안검사 고영주 이런 선배님을 국정원장 앉혀서 나라의 기강을 잡았어야 될 텐데, 어? 김건희 씨가 말했듯이 좌파라서 안 하셨나? 지금 건방지고 싸가지 없는, 네 가지 없는 지금 대통령 비서실 아이들 옆에다 두고 대통령께서 이런 식으로 가시다 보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자, 윤석열 대통령이 믿고 안 믿고 예쁘고 덜 이쁘고 떠나서 대통령 중심제 국가에서 대통령이 잘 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라가 잘 됩니다. 아, 그런데 지금 많이 지금 궤도를 어긋나 있어요. 자, 하루빨리 대통령께서도 좀 아, 결심을 좀 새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그런 그 십상시들 다 걷어치워버리세요. 엠비처럼, 엠비처럼 마치고 나서 또 정권 뒤집어져 가지고 감방 가기 싫으면 윤 대통령도 똑바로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이렇게 한가하게 이러고 난리를 치고 있습니까? 자, 의사들 대란 문제 난 거는 다, 다른 시간에 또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공작관티비 그레이트 게임과 신규 채널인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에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을 할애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자유민주당 국정원 정상화위원장 최수용입니다. 감사합니다.